안녕하세요. Chinese Story의 김 기자입니다. 지난 12월 국내의 한 뉴스에서 중국인들은 왜 한국행 비행기에 쌀을 실을까라는 제목으로 칭다오 공항에서 한국으로 향하는 항공기에 탑승 거부된 중국인을 보도했습니다. 최근 칭다오발 항공편으로 한국으로 곡물을 가져가는 중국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한국으로 곡물을 가져가는 이유는 한국 쌀 가격이 올랐기 때문이라고 말하는데요. 특히 중국 쌀의 가격은 한국보다 8배 정도 저렴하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중국인들은 자국의 쌀을 기내 수화물로 가지고 한국으로 들어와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또 다른 중국인들에게 판매해 수익을 얻는다고 합니다. 이들의 이런 행동은 국내 곡물 시장을 어지럽히는 것뿐만 아니라 같은 항공기를 타고 있는 승객들의 안전에도 큰 위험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한 번 한국으로 이동할 때 수화물로 가져가는 쌀의 양은 30에서 50kg으로 이는 기내 수화물 선반이 파손되며 다른 승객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비행기가 과적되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계속해서 쌀을 가지고 한국으로 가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이들을 양식객이라고 부르며 신종 직업으로 관심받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도 이번 사건을 알리면서 한국으로 쌀을 가져가는 현상에 대한 원인이 전적으로 한국에 있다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영상을 먼저 보시죠.
近日，一些韩国粮食客倒卖中国大米，导致超重航班延误，引起了人们的注意。原来，现在韩国的大米价格已经来到了每公斤30至40元的价格，足足是中国的10倍，催生了许多看到商机倒卖大米的粮食客。除去机票和成本，一天能赚1000人民币以上。也就是说，多次公开表态要减少从中国的商品进口的韩国，在粮食上还是得依赖中俄。毕竟韩国本土资源稀少，工农业产业链不完善，韩国政府还连年削减土地面积。今年中国直接暂停对韩国出口尿素，更是给了韩国的汽车业和粮食产业沉重的一击。怪不得韩国国内的物价飞涨，其实韩国国内的关税并不算低，政府也勾结财阀不断上调粮食的价格，进口粮食也设立了限制，导致一般的韩国工薪阶层生活压力飙升。这下泡菜都不够吃的了，白米真比白面还赚钱了。纵观国际局势，这几年战争频发，中美关系持续紧张。韩国政府在尹锡悦上台后，摒弃一向中立态度，抱紧美国的大腿，频频与华作对，抢占台企半导体订单，试图继续打压中国半导体发展。从朴槿惠坚持引进萨德，再到尹锡悦倒行逆施，韩国已经吃到了与中国作对的恶果。不仅对华贸易31年来首现逆差，卖不了什么东西给我们，国内生育率也持续走低，人口结构老年化进一步加剧。仁川政府不得已发布生一个小孩给1亿韩元的惠育政策，但也于事无补。因此，西方不得不承认，中国制造业经过了40多年的发展，已经摆脱了西方的桎梏，在进出口上也掌握了主导权。韩国这样执迷不悟与中国作对，无疑是搬起石头砸自己的脚。
이 영상은 중국과 미국의 무역 갈등이 지속되면서 한국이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는 중국쌀 수입이 일시적으로 중단됐다고 말하며 이로 인해 한국의 쌀 가격이 폭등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중국과의 무역에서 처음으로 적자를 기록해 중국으로 판매할 것이 없는 한국의 나빠진 경제 사정은 물론이고 출산율 감소에 따른 인구의 고령화로 인해 노동력 또한 감소해 한국의 사정은 더욱 나빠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대표적인 포털 바이두에서는 양식객들은 한 번에 1,000위안을 벌 수 있다고 말한다. 한국은 과도한 보호무역을 줄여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쌀을 가져가는 것은 한국 정부의 과도한 보호무역으로 인한 쌀 가격 상승으로 중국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중국 쌀을 받아들여 한국의 쌀 가격을 낮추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또한 산동재경대학교 교수 왕레이의 인터뷰 내용을 추가했는데요. 한국은 심각한 고령화로 인해 노동력 상실과 국토의 절반이 넘는 산악지형으로 인해 농업 발전에 본질적인 불리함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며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한국이 무역 통제를 완화하고 과도한 무역 보호를 줄이며 중국과 한국의 타고난 지리적 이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고 말하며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중국 공영 매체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문제를 정치적으로 풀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당장 중국인들의 과도한 수화물로 인해 위협받는 다른 승객들의 안전은 생각하지 않는 것일까요? 오히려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다는 식의 기사도 나와서 가져와 봤습니다. 중국의 또 다른 매체 산둥 포스터는 양식객들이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서 쌀을 팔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이들은 양국의 쌀 가격이 크기 때문에 한 번의 여행으로 1,000위안 정도의 수입을 얻고 있다고 말하며 국제선 무료 위탁 수화물 허용한도와 기내 수화물 허용한도를 모두 합쳐 최대한으로 가져갔을 시 항공권을 제외하더라도 1,000위안 이상의 수익이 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항공편에서는 한국 화장품을 사 중국에 되팔고 있다고 전하며 이는 여행객뿐만 아니라 한국으로 유학 간 학생들 사이에서도 많이 통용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기사가 나오자 중국인들은 더 자세한 정보를 요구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고 오히려 팀을 꾸려 이동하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 이대로 두고 본다면 심각한 사회 문제 또는 큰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했지만 조금 충격적인 사실이 추가되고 있는데요. 바이두에서는 중국이 싫다던 한국인들이 중국쌀을 몰래 밀수입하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영상 속 난동을 부리는 사람이 중국인이 아닌 한국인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뉴스에서 방송되면서 큰 이슈가 발생하자 영상 속 인물이 한국에서 온 곡물 구매 대행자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참 어이없는 주장이 아닐까 합니다. 중국의 신종 직업을 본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거 밀수 아니야? 국내선 무료 위탁 수화물 한도는 20kg이고 기내 수화물 한도는 5kg인데 국제선은 얼마까지 무료로 가져갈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수화물 비용을 지불하면 돈을 벌 수 없을까 걱정입니다. 나도 곧 쌀을 팔기 위해 한국으로 갈 예정이야.
음식과 과일 등 원하는 건 뭐든 가져갈 수 있나요? 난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우리 식량 안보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고 항공기 적재량도 큰 문제 없을 거야. 이거 일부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합리적인 것 같아. 이거 매일 왔다 갔다 하면 한 달에 3만 위안 정도 벌 수 있어. 중국 쌀을 한국처럼 비싸게 팔면 아마도 노동자들이 하나도 남지 않고 모두 고향 가서 농사를 지을 거야. 중국에서 쌀을 사서 한국으로 가서 팔고 화장품을 한국에서 들고 와서 중국에서 팔면 1만 위안 이상 버는 것도 꿈은 아니야. 중국은 이런 식으로 식량이 적국이나 비우호국으로 흘러가는 것을 막아야 해. 한 사람이 얼마나 들고 갈 수 있나요? 아직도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나요? 한국 서민의 소득과 쌀값, 그들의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이건 장사를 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 살기 위해 돈을 버는데 위험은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한국 사람들은 일하는 것보다 농업이 낫다고 믿고 농부들이 돈을 많이 벌지 못하면 농사를 짓지 않을 것을 두려워해. 그래서 외국에서 식량을 수입하지 않아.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건 이거 밀수 아니야? 왜 세관에 압수되지 않지? 인터넷에서 세관에 압수된 물품들을 자주 보는데 물론 일반 사람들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물건들도 다수 있긴 하지만 이상하네.
중국인들의 이런 행동은 정치적인 이유를 떠나서라도 항공기에 탑승한 모든 승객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오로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는 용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고 다음 소식은 더욱 알찬 뉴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